빙하 루트인 것 같은데요. 다들 파란색, 노란색 이 길을 많이 걷는다 하시더라고요. 어디로 가야 될까? 사람들 많이 가는 곳으로 따라가기로 했습니다. 솔직히 멋있긴 멋있다, 빙하. 제가 보여드릴까요? 하나, 둘, 셋, 짠! 진짜 빙하 트레킹 했으면 끝장났을 것 같은데요? 헉, 저쪽으로 가야겠다는데, 여기보다 노랑보다 파랑으로 가야겠네. 파랑이 맞네. 갑자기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빗방울이 굵어졌어요. 여기 보세요. 빙하. 빙하 보여요? 나무 때문에 안 보이나? 이게 빙하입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아, 근데 진짜 빙하 미치게 멋있네. 저 앞까지 가보자, 그래도. 진짜 완전 파란색인데요? 저 앞까지 좀만 더 가보자. 진짜 너무 예뻐. 비가 오는 것도 지금 그냥 좋게 받아들이기로 했어요. 빙하를 밟아서 위스키를 먹고 트레킹을 하면 진짜 행복하겠다. 여러분은 꼭 미리 예약해서 미니 트레킹 꼭 하세요. 갑자기 뭔가 또 신나는데? 인류애를 잃었다가 인류애 다시 재충전하고 자연으로 또 뭔가 충전하니까 뭔가 갑자기 기분이 신나요. 아마 이게 세 번째로 가장 큰 빙하라고 제가 들은 것 같아요. 실려갑니다, 강아지. <laughs> 여기 보시면 저기 중심선을 기점으로 오른쪽은 약간 에메랄드 빛이고 왼쪽은 되게 탁해요, 색깔이. 근데 또 빙벽은 오른쪽은 빙벽이 살짝 더럽고 왼쪽은 조금 더 깨끗한 편이에요. 신기하다. 빨간 선을 따라서 저쪽 빙하로 가고 있습니다. 저쪽으로. 거리로 봤을 때는요, 이 빨간 라인, 그러니까 왼쪽 지점이 조금 더 빙하를 가까이 보는 그런 기분은 들어요.
호수가 진짜 엄청 예뻐. 비가 더 세차게 내리고 있고요. 시내로 가볼게요. 갑자기 너무 허기지고 배고파서 고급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여기는 아사도 레스토랑이에요. 이렇게 굽는 방식이 전통 방식이라고 합니다. 고기도 저기 철판 위에다가 구워요. 직접. 아, 나왔다. 아, 오케이. 이거 빠빠랑 이거 시켰어요. 리바이 스테이크, 요거는 감자입니다. 이거는 식전빵. 아, 제가 스테이크 안 익은 거 못 먹거든요. 그래서 완전히 익혀달라고 해가지고 일단 완전히 익혀왔습니다. 일단 이거 먼저 먹어볼게요. 이렇게 바짝 익혔는데도 진짜 부드러워요. 완전. 너무 맛있어. 아르헨티나 소고기 강고기 맞구나. 여기 맛집이네. 여기 진짜 맛있어요. 고기도 맛있고 감자도 맛있어요. 아니, 아르헨티나 소고기라서 맛있는 건지 아니면 여기 그 아사도라는 그 숯불 형식이 맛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너무 맛있어요. 파타고니아에서만 먹을 수 있는 칼라파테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볼게요. 가격은 이러합니다. 저기 빙하 맛도 있고요. 칼라파테 맛도 있어요. 이렇게 샀습니다. 어디서 먹지? 안녕. <laughs> 미안. 먹어보겠습니다. 빙하 맛. 우유 맛 나는 소다 맛. 우유 맛 되게 강하네요. 맛있어요. 엘 칼라파테만 먹어보고 싶은데. 먹으려면 위에 다 먹어야 되거든요. 그냥 기다려보세요. 다 먹어볼게요. 먹었고요. 제가 이거 계속 먹다가 든 생각인데 이 빙하 맛은 한국의 캔디바 맛 있죠? 그 캔디바 맛이랑 가장 흡사한 것 같아요. 이게 칼라파테 맛인데요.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그냥 무슨 맛인지 모르겠는 상큼한 보라 색깔 아이스크림 맛. 빙하 맛 드세요. 빙하 맛이 맛있어요. 제가 이 엘 칼라파테에서 너무 극대노밖에 한 기억이 없어가지고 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들께는 너무너무 죄송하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